엄마 아빠 사랑해요. Father and mother, I love you.
패밀리라는 그 이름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뉴욕 가정상담소와 타임.
해피 타임.
안녕하세요. 우리 헬렌, 아, 홍보 디렉터님 나오셨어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비가 촉촉히 오는데 우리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뭔가 이제 신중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 바로 다음 주에 그 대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디렉터님. 그래서 저희 오늘 해피퀴즈로도요.
네네.
미국의 가장
가장 존경받았던 대통령 삼 위를 저희가 문제로 냈었어요.
맞춰주는 거였었어요. 십 위에서부터 일 위까지 했었는데 우리 또 헬렌님께서 특별히 존경하는 대통령님이 계셨을까요?
아, 저는 뭐 개인적이고 이거는 뭐 상담소 대표는 아니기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오바마 대통령을 존경을 합니다.
아.
예.
네.
여러 이유 때문에.
네, 그래요.
음, 또 최초의 또 유색 그 흑인 대통령이라는 그런 것도 있었고, 네, 또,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네, 또 이렇게 좀 통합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었고요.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꼭 누구 대통령을 이제 지지한다는 것보다 각각 대통령이 갖고 있는 자질들이 있잖아요.
네.
네, 네.
그 정말 좋은 자질들을 이렇게 뽑아서 그 자질만 뭉친 그 대통령이 <laughs> 나오면 참 좋겠다. 이런 <laughs> 욕심을 좀 부려보게 되는데 아무래도 미 대선을 앞두고 이 뉴욕 가정상담소에도 바빠졌죠?
어, 저희들 굉장히 바쁩니다. 뭐 저희 일도 하는 것도 바쁘긴 하, 하지만 저희들은 이 한인 커뮤니티 이제 돕는 비영리 단체로서 저희들이 이제 한인 커뮤니티 전체를 이렇게 이끌어나가는 그런 책임감이 있으니까
네네. 음.
네네.
그 이번 지난주부터 저희 소장님, 이지혜 소장님과 다른 우리 그 한인 그, 어, 비영리 단체의 리더들과 우리 시의원들과 함께 우리 한인 유권자들을 조기 투표에 꼭 적극 참여를 당부하라고 지금
음. 아.
네.
계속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계속, 네. 그래서 오늘 인터뷰 대신 헬렌 디렉터님이 해주실 정도로 지금 이지혜 소장님께서 여기저기 돌아다니시고 한인 투표 참여 독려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네. 아, 중요합니다.
좀 더 소개해 주세요.
네.
네, 그 일단 뭐 선거 당일은 다음 주 화요일 날 십일월 삼일이지만 사실 이번 지난 토요일 날, 이 지나간 토요일 날부터 우리 조기 투표가 시작을 했어요.
네네. 네.
그러니까 뭐 모든 사람들이 하루에 그날 십일월 삼일에 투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그
네.
그쵸.
투표 기회를 지금 더 많은 사람들을 제공할 수 있게끔 그래서 조기 투표 이제 그 실시를 했는데요.
음. 음.
네.
지금 뉴욕, 뉴욕 전체, 뉴욕시 전체에서 여덟, 여덟 곳에서 저, 조기 투표소가 있기 때문에, 어, 시간을 뭐 못 내서 못 갔다, 그거는 안 됩니다. <laughs>
<laughs> 네.
<laughs>
시간도 어떤 장소는 일곱 시에 시작하고 어떤 장소는 가끔씩 이제 몇, 저녁 여덟 시까지 이제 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다음 주까지 갈 수 있으면은 그냥 빨리 가서 투표를 하시면은 참 마음이 편할 것 같아요.
음. 네. 미리, 예.
미리. 네.
네.
어디 좀 장소를 알 수 있을까요? 대략이라도?
뭐 여기 이 퀸즈 내 가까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 어, 한인 봉사센터 케이씨에스에 있고,
음.
네네.
그다음에 그 큐가든 퀸즈보로장 그쪽에도 있고요. 뭐 라과디아 커뮤니티 칼리지 중 거기 등등 있는데, 어, 투표 장소처럼 조기 투표도 자기가 갈 수 있는 도, 조기 투표 사이트가 있어요.
음.
아,
사이트.
그래서 지정된 장소로 가야 돼요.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무
네네.
아, 네네.
데 갈 수는 없고,
네.
사이트를 통해서 알아볼 수 있다는 거죠?
예. 네, 그거는 이제 그 웹사이트에서 엔와이씨 점 폴 사이트 로케이터 점 컴 슬래시 서치에서 이제 그렇게 찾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전화하셔도 됩니다.
음.
<laughs> 뭐 상담소, 네, 뭐 상담소 칠일팔, 예, 우리 핫라인 칠이팔 사육공 삼팔공공으로 전화하셔도 감-, 저희 찾을 수 있게끔 도와드릴게요.
전화번호가 우선 더 편하겠네요. <laughs> 전화번호. 그쵸. 그날 당일날 혹시 못 하시는 분들이 조기 투표로, 네, 편하신 또 시간에, 네.
네, 저도 어저께 했습니다.
아, 그래요.
이제 미리 공개하는 저 어저께 너무 쉽게 했습니다.
그러니까요.
전화번호 한번 다시 주시겠어요? 칠일팔 사육공이요. 사육공.
삼팔공공.
삼팔공공.
네네. 이렇게 해서 여기다 도움을 좀 청하면 자세히 또 알 수가 있죠.
그래요.
네.
소중한 정말 투표, 하나의 투표가 아니라 이것은요, 여러분의 하나, 어, 나 하나쯤이야가 아니라 굉장히 중요한 담당이에요.
네네네.
그렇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저희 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이제 우리 K에 대한 게 강하게 지금 많이 심어지고 있는데, 이제 여기 미국에서는 이제 저희 한인들의 권익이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음. 네. 네. 맞아요.
이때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강한 민족이고 이렇게 인원수가 많다라는 걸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조기 투표가 뭐 다른 주 같은 데서는요, 천이백만 명이 참여해서 전례 없는 열기를 일어났다고 애틀란타에서는 또 그런 소식을 전하고 있거든요.
어우, 그래요? 반가운 소식이네요. 네.
그럼요. 정말 열기가 있어요. 지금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다는 좋은 그런 예인데요.
네네.
이 뉴욕에서도 아, 이만큼 우리에게 관심 필요할 때입니다. 네, 아, 그 자세한 내용은 칠일팔 사육공 삼팔공공 지금 전화가 오고 있네요.
네네.
해주시면서 매주 우리 뉴욕 가정상담소 해피타임 함께하고 있는데 지난주에 우리 이지혜 소장님과 또 이 가정폭력, 성폭력 피할 곳이 필요한 그 쉘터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 오늘 정말 또 필요한 프로그램 소개해 주신다고 하셨어요.
네.
어떤 걸까요?
네, 저희들이 그 방금 우리 핫라인 전화번호 알려드렸잖아요.
네.
그 핫라인 번호 우리가 이제 근무 시간 외에 주말, 휴일에는 우리 봉사자들이 맡아서 그 핫라인을 받아주시거든요. 그래서 진짜 우리 상담소에게는 너무 큰 역할을 가지고 계시는데, 우리가 일 년에 두 번 이 핫라인 봉사자 교육을 진행을 하는데, 우리가 이번 십일월 달에 그 계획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날짜가 지금, 어, 아, 아직 거의 결정됐는데, 이번에는 원래는 오셔서 직접 대면으로 봉사 교육을 일주일에 한 번 오 주 동안 이렇게 여덟 시간 동안 총 서른다섯 시간 동안 교육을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모일 수가 없으니까 그 온라인으로 이번에 처음으로 실시를 할 계획이에요. 그래서 혹시 궁금한 그 교육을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면은 질문이 있으면은 일단 전화를 주시면은 저희가 자세한 내용은 드릴 수 있어요.
네, 자, 그렇다면 그 전화번호 역시 칠일팔 사육공 삼팔공공으로 하면 됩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이제 봉사자 너무 중요한 역할인데 하고 싶은 마음들이 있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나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 이런 거잖아요.
이 자격 조건이 있나요?
그 두렵거나 좀 이렇게 정말 자신이 없어서 못할 것 같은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요.
자, <laughs>
마음은 원이로되, 네, 그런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왜냐하면 부담도 되고 책임감이 많은 자리잖아요.
네, 네네. 뭐 이렇게 이중 언어를 완벽히 구사해야 된다던가 아니면 무슨 자격이 있나 싶어서 제 질문을 드립니다.
음, 음.
네, 일단 첫 번째 자격은, 어, 진심된 마음으로 우리 그,
네.
진실된 마음.
우리 사회에 이게 정말 어떻게 어려운 사람 돕기 약간 그게 사실 제일
아,
맞아요.
우선이고요.
음.
네네.
예, 그다음, 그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교육을 다 하니까 그 상담하는
아, 교육을 하니까, 아.
음.
디스패치로 전화 받는 방법 이런 부분에선 저희들이 일단 교육하고 재교육을 계속 꾸준히 드리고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어, 이중 언어는 그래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완벽히 하지는 않아도 일단
아.
음,
한국말이 우선, 우선권은 한국말은 완벽하게 해야 하지만
음.
네네.
영어는 전화 내용 받을 수 있을 만큼. 그러니까
네.
음.
hello, this is, how can I help you?
네. 네.
뭐 what is your name?
네.
뭐 phone number. 약간 정말
네.
음.
기본적인 부분에서는 그것만 정확히 그 받아줄 수 있는 능력이 있으시면은 그 외에는 그 우리 이제 선생님들이 항상 백업 대기가 돼 있으니까요.
네. 네. 아, 그렇군요.
그거는 그 부분에서 너무 미리 이거 안 된다 그렇게 선을 긋지 마시고요.
네.
네.
일단 교육을 먼저 받아보시고
네네.
음.
네.
그리고 교육을 마치신 분들은 다 무조건 핫라인으로 이렇게 어, <laughs> 무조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도 자기가 할 권이 있으면은
음.
네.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그냥 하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은 거기에서 또 다시 이제 뭐 하겠다 안 하겠다 이제 그거 해가지고 우리 핫라인 봉사자 팀에 들어가는 건데요.
네.
네.
예, 일단 교육은 사실 그냥 교육이기 때문에 그거는 관심만 있으면은 우리는 다 환영합니다.
와, 관심.
네, 그래요.
네. 코비드 기간 동안에 정말 이 봉사자님들의 활약이 대단했거든요. 어, 전화 오는 그 건수가 예년에 비해서 세네 배가 증가했었을 때 봉사자님들 쉴 틈도 없이 계속
네.
맞아요.
돌아갔던 그거를 생각해 봤을 때 더욱더 봉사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이 봉사 지원에 좀 관심 있으시면 아까 그 번호로 연락을 드리면 되겠죠?
맞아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저, 저희, 제가 전화번호, 네, 사육공 삼팔공공,
칠일팔.
음.
맞으죠?
네, 맞아요.
네.
예.
배우기 쉽죠?
어, 네네, 맞아요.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진짜 어느 때보다도 서로 돕는 마음이 필요할 텐데, 이렇게 봉사자뿐만이 아니라 물품 또는 음식, 필요한 실생활 있잖아요. 마스크, 손소독제 필요하시는 분들께 또 어떻게 연락을 드리면 될까요? 또는 내가 도네이션 하고 싶다. 또는 어떤 분들이 이런 게 필요하니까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네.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칠일팔 사육공 삼팔공공이에요.
<laughs>
맞아요.
<laughs> 간단해요.
예, 맞습니다. 네, 너무
간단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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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여기 전화하시면요, 다 해결돼요.
네.
지금 제가 가만히 들어보면요, 모든 게 여기 다 해결돼요, 지금.
네. <laughs> 그러게요.
네.
이번에도 가장 미국 역사상 가장 중요한 선거 중 하나로 기록될 올해 선거, 유권자들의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서 이 조기 또 투표가 진행되고 있어서 오늘 이지혜 소장님 지금 이제 돌아다니면서 참여를 독려하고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음.
저 생각인데, 현희 씨, 우리가 이제 미국에 오게 되면요, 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화번호 거기에다가 전화, 그 도움을 청할 수 있는 전화번호를 입력을 해놔야 돼요.
네네. 음. 음.
그러니까 이게 뭐 가까운 경찰서라든지 아니면은 뭐, 그 뭐 관공서라든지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회계사라든지 뭐 정비사라든지.
그쵸. 음. 음.
근데 제가 볼 땐 제일 일 번으로 이 뉴욕 가정 상담소 있지 않습니까? 그 전화번호 칠일팔 사육공 삼팔공공을 입력을 해놓으면요, 뭐든지 해결이 될 것 같아요.
네, 뭐든지 궁금하신 분들, 왜냐면 청, 네.
왜냐면은 저기 뉴욕 가정 상담소에서 해결이 안 되는 점도 우리 디렉터님들이 아, 어디로 전화를 연결을 해 주실 것 같아요.
연결을, 그쵸, 네.
그렇죠, 헬렌?
그렇죠. 연계 서비스를 꼭 해드리죠.
아, 그래요.
맞아요. 네.
그래서 저도 지금 전화번호 입력을 하려고 그래요.
음.
이걸요.
음.
끝나고 나서.
<laughs> 아직도 안 하셨단 말인가요?
<laughs> 어, 저는요, 그 개인 번호를 입력을 해놨는데 이게 아니라 이 칠일팔 사육공 삼팔공공을 입력해놔야 돼요.
<laughs> 그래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선거에 관련돼서 도움이 필요한 부분 또는 봉사자.
네. 네. 네.
아, 나 좀 봉사자 좀 하고 싶다. 좋은 일 하고 싶다. 또는 어려운 분이 계시다. 좀 알려주고 싶다. 또는 옆에서 뭐 가정폭력 또는 성폭력 또는 아동폭력에 좀 의심이 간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쪽으로 연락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것이 정말 도움의 손길이거든요. 이 전화번호 하나 드리는 것이. 그래서 칠일팔 사육공 삼팔공공 우리 미국 뉴욕 한인사회에서 꼭 없어서는 안 될 이 번호 기억해 주시면서요. 오늘도 우리 헬렌 소장님과 함께했습니다. 디렉터님과 마지막으로 우리 청취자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뭐 요즘 날씨도 추워지고 코비드도 아직 위험하니까요. 그냥 강, 건강하시고 안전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요. 우리 디렉터님도 건강하시고요. 저에게 좋은 소식 많이 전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뉴욕
네.
네.
가정상담소의 헬렌 디렉터님이셨습니다.
네, 우리 가정과 이 폭력이 띄어지는 그 단어가 띄어지는 그날까지.
네.
네, 뉴욕 가정상담소 계속 해피타임 달려갑니다.
사랑해, 사랑해.
이상은이 부릅니다.